이 기사를 읽고서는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내 또래 친구한테 이게 링크를 걸어줬어요. 너도 방탄소년단 노래 들으면 이런 감정 느끼니? 라고 물어봤더니만 어, 그렇대요. <laughs> 뿅. 방탄소년단이 왜 그토록 인기가 미친 듯이 많은가 라는 분석을 여러 매체에서 내놨잖아요. 가디언지에서도 나름의 분석을 내놨더라고요. 굉장히 재밌게 읽은 기사라서 소개해드리려고요. B T S taught me that I am worthy. Readers on how they love the K-pop superstars. 방탄소년단이 나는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가르쳐줬다. 그러면서 가디언지의 구독자들이 왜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가에 대해서 털어놨어요. K-pop boy band B T S swept the American Music Award. 작년 십일월에 The American Music Award 에이엠에이에서 방탄소년단이 상을 휩쓸었죠. 무려 세 개나 받았잖아요. Making history as the first Asian act to win Artist of the Year. Artist of the Year 하면 대상이에요. 그래서 아시아인 최초로 대상을 받았어요. 대상뿐만 아니라 다른 두 개는 Favorite Pop Song, 가장 좋아하는 팝송, 버터로 이걸 받았고요. 그리고 Favorite Pop Duo or Group, 가장 좋아하는 그룹. 이거는 <laughs> 반박 불가죠, 그쵸? <laughs> 최초의 Asian 뭐뭐뭐 이런 기록을 계속 갈아치우고 있잖아요, 방탄소년단이. 예전에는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 백인들 그들만의 리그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방탄소년단이 거기를 비집고 들어간 거죠. 왜 방탄소년단만 이렇게 하는 게 가능한가? 왜 그들은 특별한가? 그런 이유를 파헤치기 위해서 팬들을 인터뷰를 했어요. 가디언지에서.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읽어보고 가장 공감이 가는 걸 몇 개를 가져왔어요. 저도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참 기사를 읽으면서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laughs> After reading their lyrics, a weight seemed to lift. 그들의 가사를 읽은 다음에 참 인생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라는 거예요. I was struggling with adjusting to life with a toddler and a newborn. Toddler 하면은 이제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아이예요. 보통 한 살에서 두 살 사이에서 애들이 걷기 시작하죠. 그리고 newborn 하면은 신생아. 이 사람은 아이가 둘인데 한 명은 이제 아장아장 걷고 한 명은 신생아면은 개빡세거든요, 진짜. <laughs> 그래서 매우 매우 힘들어하고 있었대요. 저도 아이 셋 엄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음 정말 이해합니다. Exhausted and feeling insecure. Exhausted, 완전 지쳤죠. 육아가 얼마나 힘든데, 그쵸? 그리고 insecure 하면은 되게 자신이 없고 되게 불안정한 상태인 거예요. secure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뭐 안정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앞에 in이 붙으면은요, 어, 접두사 in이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반대, 뭐 부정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secure 하면은 안정적인, 뭐 안전한이고 insecure 하면은 불안정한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요. Complete 하면은 완전한 건데 incomplete 하면은 불완전한 이렇게 되는 것처럼요.
많은 엄마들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아기가 태어나면은 하나만 있어도 되게 힘들거든요. 피곤하고 나는 잘하고 있나 그런 생각도 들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그렇단 말이에요. 이 엄마도 그런 거를 경험을 하고 있었어요. One day, while I was using a free moment of nap time to scrub the kitchen. 엄마들이 아이가 잘 때 이제 집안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엄마도 아이가 잘 때 부엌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스크럽 하면 이렇게 팍팍 문지르는 거예요. I started to panic. 근데 갑자기 공황 상태에 빠진 거예요. 아기가 어릴 때는 엄마가 세수도 잘 못하고 머리도 잘 못 감고 샤워도 잘 못하고 밥도 잘 못 먹고 이런단 말이에요. 내 인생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현타가 온 거겠죠. Paradise began playing from a B T S playlist. 그런데 방탄소년단의 노래가 나오는 순간 천국이 시작되었다. And the melody and tone of the song touched me instantly. 그 멜로디와 노래의 그런 분위기, 그런 것들이 나의 마음에 급 와닿다는 거예요. I stopped in my tracks to find the lyrics. 그래서 노래를 멈추고 이제 가사를 찾아본 거죠. And the words to that song were exactly what I needed to hear that day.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노래 가사가 마음에 와닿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 그 노래가, 노래 가사가 딱 나의 마음에 꽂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시의적절한 가사였다는 거죠. 그 노래는 낙원이라는 노래였어요. It's alright to stop. 멈춰서도 괜찮아. There's no need to run without even knowing the reason. 아무 이유도 모르는 채 달릴 필요 없어. It's alright not to have a dream. 꿈이 없어도 괜찮아. 요새 빡센 경쟁 사회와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가사죠. 달려도 모자랄 판에 멈춰서도 괜찮다고? <laughs> 꿈이 있어야지 뭔가를 성취하고 이룰 텐데 꿈이 없어도 괜찮다고? 반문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저도 꿈이 없었던 사람이거든요. <laughs> 어쩌다 보니까 유튜버가 됐는데 뭘 하고 싶은지도 몰랐고 그냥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laughs> 계속 유튜브를 할 거지만 솔직히 거대한 목표가 있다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냥 유튜브를 열심히 할 뿐이에요. <laughs> 요새는 여성들도 커리어를 추구하고 사회 진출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결혼해서 애를 낳는 순간 사실 그 커리어를 추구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경력 단절녀가 되기 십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이 가득했던 여자들도요, 엄마가 되고 나면은 뭔가 되게 쪼그라드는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잠깐 멈춰도 괜찮아. 달릴 필요 없어. 꿈이 없어도 돼. 라고 말해주니까 하, 진짜 눈물 나는 가사죠. <laughs> After reading those lyrics, 그 가사를 읽은 다음에 a weight seemed to lift from my heart. 정말 마음의 부담이 줄어들었다. I didn't need to exhaust myself trying to prove my worth.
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미친 듯이 노력할 필요 없다. I didn't need to find a corporate ladder to climb in order to feel happy. 여기서 corporate ladder라는 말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처음에 입사를 하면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하잖아요. 그런 다음에 뭐 승진을 칙칙 해가지고 뭐 나중에 매니저가 된다든지 정말 잘 되는 사람은 씨이오까지 될 수도 있겠죠. 그 계단을 착착착 밟아 나가는 시스템을 corporate ladder라고 하거든요. 커리어를 추구하다가 아이가 생겨서 집에서 애엄마가 된 사람들은 주변에 그 corporate ladder를 밟고 올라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저거 하고 싶은데 하질 못하네 이러면서 자존감이 낮아진단 말이에요. 근데 노래 가사를 듣고 나서 굳이 저럴 필요 없어 이런 생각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laughs> 비티에스 taught me that I am worthy just by being myself. 방탄소년단은 노래를 통해서 나에게 가르쳐줬다. 뭘 가르쳐줬냐면은 나는 나 자신의 존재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하... <laughs> 맞아요. 근데 진짜. 요새 팝송 가사 같은 거 보면은 참 가관이거든요. 물론 가사가 굉장히 좋고 아름다운 노래들도 많지만 mainstream 미디어에 나오는 것들 보면은 되게 가볍거나 아니면 엄청 야하거나 그런 것들이 많아요. 참 우리 애들은 저, 저런 노래 안 들었으면 싶은 것들도 있거든요. 뭐 엉덩이를 흔들어 이런 거는 <laughs> 애교고 좀 그래요, 가사가. 근데 그런 노래가 넘쳐나는 시대에 참 깊이 있는 가사를 들려주는 그룹이 있으니 어찌 좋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책 홍보 잠깐 할게요. 짠! 진저의 K-pop 영어. 영어를 잘하는 아이돌들의 인터뷰를 정리해가지고 해서 원어민들은 이런 표현을 어떻게 쓰는지 그런 거를 정리한 책이에요. 표지 이거 방탄소년단이에요. <laughs> 방탄소년단, 엔시티 일이칠, 세븐틴, 블랙핑크, 있지 등 영어 좀 한다 하는 아이돌들의 영어 인터뷰는 거의 다 모아놨다고 보시면 돼요. 영어 공부와 덕질을 동시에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책이에요. 제가 이거 자료조사하느라고 엄청 심혈을 기울였거든요. 엑기스만 짝짝 뽑아가지고 제가 고생해서 쓴 만큼 뽕 뽑으실 수 있는 책이에요. 평소에 이제 제 아이돌 영어 영상 즐겨보시는 분들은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laughs> 재밌고. 뿡뿡님, 저 그거 책꽂이에 있어요. 백마탄 환자님, 저도 이미 있어요. 진저님. <laughs> 케이인텔님, K-pop 영어 책 꼭 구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저의 K-pop 영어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 사연은 비티에스 inspired me to love myself without feeling ashamed. 방탄소년단이 나에게 나를 사랑하는 법을 가르쳤다. I was born in Sweden to two Vietnamese immigrants. 이 사람은요, 스웨덴에서 태어난 사람인데 부모님이 베트남인이에요. 이렇게 동양인 혈통을 가지고 해외에서 태어나면요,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사람도 그 중에 한 명이에요. So the insecurities over my heritage have always been lingering in the back of my head.
Insecurities. 아까 제가 in 설명했죠. 접두사 in, 반대. Security 하면 이제 보안, 안정 뭐 이런 건데 insecurity에서 앞에 in이 붙으면은 불안정한 거예요. 항상 그 나의 heritage, 혈통에 대한 그 정체성, 불안감 이런 게 있었다는 거예요. I adopted a Western name because I didn't want to be the odd one out. 내 이름은 서양식인데 왜 그랬냐면은 이상한 애로 보이기 싫어서. 근데 이 마음 이해가 가요. 많은 사람들이 영어 이름을 짓죠. 나쁜 건 아니라 생각해요. 섞여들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은 잘못된 게 아니죠. 내가 영어 이름을 갖고 싶어서 짓는 건 괜찮아요. 근데 내 원래 이름을 쓰고 싶은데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 봐서 영어 이름으로 바꾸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름 안 바꿨습니다. 한국 이름 그대로예요. 사람들이 <laughs> 발음하기 힘들어해도 그냥 그러려니 해요. 영어식으로 이름 바꾸고 싶은 마음 일도 없습니다. But B T S have normalized hard to pronounce names. 근데 방탄소년단은 발음하기도 어려운 이런 이름들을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제이홉, 알엠처럼 닉네임을 쓰는 사람도 있지만 지민, 뭐 정국 <laughs> 발음하기 힘들든 말든 자기 이름 그대로 쓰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어? 한국 이름 그대로 써도 사람들이 다 받아들여주네? 나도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 그런 생각을 갖게 했다는 거죠. 진저님 영어 이름은 조지 부시로 지으세요. 왜냐면 진저님은 제 마음을 조지고 부수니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너무 과격한 거 아닙니까? <laughs> 저요, 드립 되게 좋아해요. 아재 개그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They proudly speak Korean during important award speeches. 그들은 중요한 인터뷰에서 자랑스럽게 한국말을 한다. Wear 한복, 그리고 한복도 입는다. And promote Korean culture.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자주 얘기하고 그런다. B T S represent those of us who had awkward lunch boxes at school. 서양인들이 먹는 음식 있죠. 뭐 근데 우리는 다른 음식을 먹잖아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도시락 싸줄 때 샌드위치 이런 거 말고 뭐 밥에 반찬 뭐 이런 거 싸주잖아요. 그럼 그런 거 열었을 때 나만 좀 이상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방탄소년단은 그런 사람들을 대변한다는 거예요. Those of us who didn't want to speak our parents' language in public. 우리 엄마 아빠의 언어를 공공장소에서 사용하면은 뭔가 나만 이상한 사람 된 것 같고, 그리고 가끔 인종차별주의자들 만나면은 저도 그런 경험 한 적이 있는데 아이한테 한국말 하고 있으니까 어떤 아줌마가 지나가면서 Speak English! 영어로 말해! 이러면서 되게 재수없게 말하고 지나간 적이 있거든요. 완전 빡쳤죠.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게 두려워서 부모님의 언어를 알아도 쓰지 않으려고 하고 아예 배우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도 꽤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방탄소년단을 보면서 내 부모님의 언어를 써도 괜찮고 그들과 다른 음식을 먹고 다른 이름을 가져도 괜찮다라는 거를 이 사람이 배웠다는 거예요. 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쵸? <laughs> 그리고 이제 한국말까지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진짜 방탄소년단은 <laughs> 한국 문화 전파의 일 등 공신이야.
제가 이 기사를 읽고서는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내 또래 친구한테 이 링크를 걸어줬어요. 그러면서 너도 방탄소년단 노래 들으면 이런 감정 느끼니? 라고 물어봤더니만 어, 그렇대요. <laughs> 그 친구가 몇 년 전에 유산을 했는데 솔직히 유산하면 되게 힘들잖아요. 그때 방탄소년단의 노래를 들으면서 버텼다고 하더라고요. 노래가 진짜 마음을 어루만진대요. <laughs> 기사를 읽으면 사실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나도 과거에 겪었던 일이니까. 하여튼 방탄소년단 최고. <laughs>